어제 뉴스 안 본 사람들 주목! 어제 가장 뜨거웠던 이슈 세 가지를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다이어트를 위해 백미 대신 현미를 먹는 사람들이 많은 가운데 현미에서 1급 발암 물질이 발견됐다는 연구 결과가 현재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팀에 따르면 현미에는 1급 발암 물질인 무기 비소가 백미보다 높은 것으로 밝혀졌고, 이는 농약에서 자주 검출되는 성분으로 쌀겨를 100% 벗겨낸 백미보다 함량이 40% 높다고 하는데요. 다행히 성인에게 치명적인 수치는 아니지만 어린 아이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태그와 공유를 통해 소중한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그리고 저를 팔로우하시면 이런 유익한 정보들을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21대 대선이 마무리되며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가 최종 당선되어 현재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재명 후보는 49.42%의 득표율로 국힘의 김문수 후보보다 8.27% 높은 득표율을 기록했으며, 지난 대선에서 서울, 세종, 충청도 그리고 대전 지역이 국힘의 높은 지지율을 보여줬으나 이번 대선에서는 득표율을 역전하며 당선되었다고 하는데요. 결과가 어떻든 현재 우리나라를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줬으면 좋겠네요. 배우 서현진이 26억이라는 고액의 전세 사기를 당했다고 해서 현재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강남 청담에 위치한 한 빌라에 거주하던 서현진은 작년 4월 계약 만기였지만 약 26억이라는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했고, 이에 서현진은 바로 경매 절차를 진행해 6월 17일 경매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전세 사기가 제발 좀 사라졌으면 좋겠네요.